안녕하세요. SOJT 옥내 누수 진단 현장 실무 강의를 맡게 된 남부수도사업소 김현성 주무관입니다. 먼저 옥내 누수 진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옥내 누수 진단이란 시민들이 관리 및 보수하고 있는 옥내 급수 설비, 급수 배관, 양변기, 보일러, 싱크대 주변 등 누수 의심 시 현장 출동하여 누수 여부와 누수 위치를 찾아주는 서비스를 말합니다. 옥내 누수 진단 목적은 첫째, 옥내 누수 진단 서비스를 시행하여 시민들의 만족도 향상이며, 둘째, 신속한 누수 방지 조치로 유수율 향상입니다. 진단 대상으로는 단독주택과 공동주택, 세대별 계량기 이후 세대 내 배관입니다. 단, 공용주택의 공용배관과 가정용 외 수도는 누수 진단 불가함을 주의해야 합니다. 옥내 누수의 대표적 사례는 양변기 부속품 노후, 땅속 급수 배관 노후, 보일러 부속품 노후 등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연간 옥내 누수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양변기 50%, 배관 누수 20%, 보일러 5%, 수도꼭지 5%, 마당 5%, 기타 15%로 양변기와 급수 배관이 전체의 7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옥내 누수 진단 장점입니다. 기본 점검만으로도 많은 누수를 방지, 신속한 누수 진단으로 유수율 향상, 감면 연계로 감면 업무 처리 용이, 체납 예방이란 장점이 있습니다. 옥내 누수 진단 단점으로는 오탐에 의한 소극적 탐지, 담당자의 숙련도와 경험을 요구, 땅속 배관, 내부 배관은 탐지 어려움, 배관 상태 종류에 따른 진단의 어려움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플라스틱 배관 시 1에서 2m만 누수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옥내 누수 진단 시 어려움이 있습니다. 다음은 옥내 누수 진단 장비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가장 많이 사용하는 장비로 단순 청음봉이 있습니다. 청음봉을 주요 부위에 접촉하여 누수 소리를 탐지하는 방식으로 사용과 휴대가 편리하여 신속한 탐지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사용자 경험과 숙련도에 따라 진단 결과가 달라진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 장비로는 전자식 누수 탐지기가 있습니다. 배관에서 발생되는 소리를 기반으로 발생 위치를 찾는 방식입니다. 증폭기를 사용하기 때문에 단순 청음봉보다 다소 정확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장비를 사용하기 위한 시간과 자원이 필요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옥내 누수 진단 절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옥내 누수 진단 절차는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기초자료조사, 옥내 누수 판단, 옥내 누수 진단, 사후 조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먼저 기초자료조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기초자료조사란 민원 접수 후 수용과 정보를 수집하는 단계입니다. 첫 번째, GIS를 이용하여 배관 상태, 지역 평균 수압 등을 체크해야 하며, 두 번째, 아리수 인포를 이용한 주거 상황을 조사해야 합니다. 여기서 주거 상황이란 가구수, 평균 사용량, 계량기 위치, 계량기 종류, 계량기 구경 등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옥내 누수 판단 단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옥내 누수 판단 단계에서는 누수 여부를 판단하는 단계입니다. 현장에서는 물탱크 사용 여부와 계량기 상태 확인 등 누수 진단에 영향을 미치는 현장 요소들이 많습니다. 누수 여부를 판단하기 전에 현장 상황 확인을 체크해야 하며, 확인 후 계량기 별침 확인으로 누수 여부를 판단하면 됩니다. 또 미사용 시에 별침 회전 시 누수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옥내 누수 진단 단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옥내 누수 진단은 옥내 누수로 판단될 시 누수 진단을 실시하는 단계입니다. 첫 번째, 세대 내 주요 위치, 양변기, 정수기, 수도꼭지, 보일러실 등 육안 점검을 합니다. 두 번째, 단순 청음봉을 이용하여 계량기와 주요 위치를 탐지합니다. 세 번째, 주요 위치 밸브를 순서대로 잠그면서 계량기 별침 정지를 확인합니다. 필요시 전자식 누수 탐지기를 사용하여 누수 지점을 확인합니다. 마지막으로 사후 조치 단계입니다. 사후 조치 단계는 옥내 누수 진단 마지막 단계로 민원인에게 진단 결과를 정확하게 전달해야 합니다. 또한 자체 수리 안내 및 수도요금 감면 안내를 해야 합니다. 필요시에는 노후 배관 교체 사업에 대해서도 안내해야 합니다. 다음은 옥내 누수 진단 시 주의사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현장 상황 확인 시 검침원의 검침 오류와 계량기 상태 확인 등 현장 상황에 따라 진단 결과가 달라질 수 있으므로 정확한 현장 확인이 필요합니다.
수도 요금 감면 안내 시 요금 감면 절차와 필요한 서류 등 관련 내용을 자세한 안내가 필요합니다. 서울시 상수도에서는 여러 가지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시민분들께 정보 공유를 통하여 불편함이 없도록 자세한 안내가 필요합니다. 다음은 현장 실무 영상을 감상하겠습니다. 오늘 배웠던 내용을 요약 정리하겠습니다. 옥내 누수 진단이란 옥내에서 발생하는 누수를 진단하여 시민의 만족도와 유수율을 높이기 위한 서비스입니다. 대표적 누수 사례로 양변기 50%, 급수배관 20%, 전체의 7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옥내 누수 진단 절차는 기초자료조사, 옥내 누수 판단, 옥내 누수 진단, 사후 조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